자, 삼성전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인데요. 자, 닥터, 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는 뭐 오르고 있죠. 뭐 어제 조금 조정이 나오고 오늘 좀 좀 조정이 나왔지만은 그제 삼 퍼센트 올라왔고 또 그제 이제 이 퍼센트 넘게 올라오게 되면서 바닥권역을 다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에 대한 리포트가 또 오늘 나와주었죠. 엔에이치증권에서 나왔나요? 엔에이치증권에서 어, 뭐 나왔던 부분인 것 같은데요. 특히나 또 뉴스가 나왔죠. 갤럭시 노트 에이 나인에 대한, 음, 전 세계를 본격 출시한다는 부분들. 어, 제가 사실 역에 지하철, 아, 기차역에 갔었는데 갤럭시 노트 나인을 저 그 뭐죠 그거? 테스트, 예, 그 테스트를 한번 시범해봤거든요.
테스트
휴대폰 교체를 하려고. 어, 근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화면도 크고 액정도 좋고 또 이, 이 펜, 어, 스타일러스 펜이 어, 굉장히 이게 효, 저기 효능이, 아, 효능이라 그, 그 뭐죠? 저, 기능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기능이
그 셀카 할 때도 다른 거 필요 없이 그 펜에 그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딱 누르면은 여기서 그냥 딱 누르면 이게 찍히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굉장히 또 기능도 많고 홍채 인식에 대한 기능도 많고 또 굉장히, 어, 시대를 앞서가는 어떤, 어떤 그런, 어, 부분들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상-, 저도 또한 굉장히 기대가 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들, 최근 들어서 디램, 음, 가격 대한 부분들이 또 이슈가, 아, 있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특히나, 어, 주가가, 주가 자체가 지금 워낙 지금 많이 빠졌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적에는 크게 지금 구간에서는 상승과 하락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주 한 주를 마감한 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어, 장대 양봉으로 쭉 뽑아냈죠. 자, 장대 양봉으로 쭉 뽑아냈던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음, 바닥을 다졌어요. 지금 한번 바닥을 다졌는데 그동안의 삼성전자의 패턴을 보면은, 자, 바닥을 다지다가 양봉 포지션이 나왔고, 바닥을 다지면서 양봉 포지션이 나왔고, 이번에도 바닥을 다지면서 양봉 포지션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두 번 정도의 어떤 음봉 포지션으로 바닥을 또다시, 음, 다지는 그런 부분들이 나왔던 그런 상황들이 될게요. 그 이후에 장대양봉으로 뽑아주는, 어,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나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적에는 이번에, 어, 이번에 지수, 어, 제가 이천삼백 포인트 부근까지는, 어, 상승과 하락이 있더라도 갈 가능성이 조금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자, 결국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인 경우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 지금 주가가 많이 빠졌던 상황이 되겠지만은, 어, 사만 칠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까지는 엎치락뒤치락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단기 포지션으로 보지 마시고 조금 더 중장기적 관점에서 홀딩을 해 나가야 되는, 아, 그런 종목이다라는 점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